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걸이라고 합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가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블소를 살짝 비난하는 영상을 찍어볼 것 같아요. 이제 영상 시작에 앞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제 어느 게임이던 간에 게임을 비난하는 영상을 찍게 되면은 좀 이제 게임을 하고 있는 유저를 향한 비난을 하는 댓글들이 꽤 많이 달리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블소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게임에서는 대부분 발생하는 문제점인 것 같아요. 뭐 최근 들어서 좀 이슈가 핫한 게임들 있죠. 그 게임에서도 많이 있었던 현상이고, 사실 유저가 만약에 잘못이라면은 이 게임, 자기가 하고 있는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 잘못밖에 없는데, 근데 그 게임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욕먹는 거는 사실 안타깝다고 생각을 해요. 게임을 그 지경까지 만든 운영진들이 잘못이지, 게임을 하고 있는 저희가 잘못이라면은 <laughs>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영상은 살짝 진지하게 찍는 영상이어가지고 뭐 영상 내 수익 창출이라던가 BGM 같은 경우는 좀 끄고 진행을 해볼 테니 양해 말씀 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먼저 제가 오늘 찍어보려고 하는 영상은 바로 어제 올라온 공지 때문에 찍게 되었습니다. 랭킹 시즌 일정 변경 관련 사전 안내라는 식으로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공지의 내용은 그겁니다. 천수나은진 컨텐츠에서 나이올의 호신감기가 특정 직업에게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24일 바로 내일 전투 시퀀스 변경으로 통해서 수정할 예정이다 라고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먼저 이 천수나은진 컨텐츠 같은 경우는요, 2022년 3월 말쯤에 추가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2022년 7월경에 게임을 복귀했으니까 그 당시에 최종 1인 던전이었어요. 제가 복귀했을 때랑 지금이랑 스펙 인플레가 굉장히 심해서 그 당시에는 이런 특정 직업에게 적용되지 않은 현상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말도 안 되는 핵과금 유저들, 뭐 대표적인 예시로 진학세가 있는 유저분들이 아니라면은 이 버그를 악용할 수 있는 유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스펙 인플레가 점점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버그를 개나 소나 악용할 수 있는 사태가 발생이 되었어요. 바로 1월 17일 이전까지요. 그래가지고 랭킹창을 보시면은 이 직업들은 도대체 뭐길래 천수나은진 클리어 속도가 저렇게 빠를까 하는 직업들이 있었죠. 뭐 3초 컷, 4초 컷 그런 애들은 이제 저 호신감기가 적용되지 않는 현상을 이용하여 보스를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고 계시는 나율 일반이거든요. 나율 일반 같은 경우 이제 호신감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운을 넣게 되면은 저항이 딱 뜨면서 들어가지 않아야 정상이지만 이제 이 다운을 뭐 강제적으로 집어 넣어가지고 딜로 밀어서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근데 이제 사실 이 버그가 요번에 천수나아진 콘텐츠가 재탕되기 전까지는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요번에 픽스가 되면서 피통이 4배가 늘었기 때문에 저 버그를 제대로 써먹으려면은 진 악세가 있는 유저가 아니라면은 사실 써먹기가 힘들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이 피통이 옛날에 숙련이었고 숙련은 이거보다 말도 안 되게 늘었어요. 이거에서 곱하기 4배가 지금 숙련 피통이에요. 그래서 정상적인 유저라면은 이 피통을 원젠컨 내는 유저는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운영진들 딴에는 공정한 경쟁을 위해 랭킹 시즌도 함께 초기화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사실 그래서 이 문구가 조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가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 랭킹 초기화를 한다. 그러니까 버그 때문에 랭킹 창이 엉망이 되었으니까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 랭킹을 초기화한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머나먼 과거로 갈 필요도 없고 당장 최근에 있었던 버그 중에서 지옥의 용광로 리메이크인 혼돈의 냉각로 때만 보더라도 버그 자체는 하루인가 이틀 만에 제가 픽스한 걸로 알고 있는데 랭킹 자체는 일주일을 놔두고 리셋을 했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면은 보스가 생겼던 첫째 날에 그 냉각로 무한 발목 버그를 이용해서 클리어한 사람들은 고단을 저스펙으로 깨서 이미 랭킹창에 등록을 해놨는데 왜 그거는 바로 픽스하지 않고 일주일을 방치한 후에 초기화를 했는가? 사실 이 주간 보상을 안 준다고 하더라도 주간 보상은 챙길 수 있었는데 그 버그는 그러면 왜 그대로 방치를 하였는가? 사실 그때 당시에도 그런 식으로 얘기만 하고 그냥 쓱 지나가기도 했고, 또 이제 이 냉각로 때뿐만 아니더라도 이제 얘네들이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 초기화한다고 했는데요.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라면 저는 랭킹 컨텐츠 도중에 스펙업에 관련된 이벤트라던가 아이템은 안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 랭킹을 빡세게 하시는 분들은 던전 하나당 3시간, 4시간은 붙잡아가면서 던전을 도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랭킹 1등을 차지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 붉은 심연을 가가지고 나만의 최적화된 tactic, 그러니까 나를 위한 tactic을 딱 짜가지고 몇 시간을 try하면서 박으시는 분들인데, 갑자기 그러던 도중에 자, 이번 주에 소울 아레나 이벤트가 생겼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소울 아레나 버프를, 아니, 소울 아레나 이벤트를 참여하시면은 소울 아레나 버프가 생기는데 무려 GP 40%에다가 공력이 1만에다가 막 이런 걸 드리겠습니다 그러는데, 나는 당장 지난주에 빡갱신을 해놨는데 요 랭킹 기간 선정 한 달 내에 갑자기 그런 이벤트가 생겨. 그러면 나는 몇 시간 동안 던전을 또 박아야 되는 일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런 거를 여지껏 해왔던 애들이 갑자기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 한다? 사실 저는 그래서 의문이 들었던 거죠. 너네들 여지까지 있었던 버그들을 한번 지켜보자. 뭐 예를 들어 변이연구소 때 장읍제가 풀리는 버그, 이거는 숙련 던전 내려가기 한 달 전에 고쳤어. 그러니까 랭킹에 악영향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방치를 했어. 그럼 이거를 배제를 합시다. 그 다음에 강림전 피통이 5% 깎이고 시작하는 버그. 요거는 강림전이 그래도 내려가기 전에는 고쳤는데 랭킹에 악영향이 있는 버그임에도 불구하고 꽤 나중에 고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패스. 그 다음에 흔들바람 섬 랜덤 다운 버그. 이것도 사실 다운이 제대로 이쁘게 떴을 때를 이용해가지고 권사가 무한정으로 다운을 넣을 수 있는, 사실 이거는 버그도 아니었거든요. 옛날부터 썼던 tactic이라고 어떤 분이 기권사를 하시던 제 친구 창에 한 분 계시거든요. 요 분이 올려주셨던 건데 옛날부터 기권사 무한 다운은 됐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픽스를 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랭킹 초기화를 했느냐? 안 했으니까 패스. 그러면은 내가 유튜브에서 어그로를 그렇게 끌었던 선유락사 이중첩 버그, 무려 부산까지 가가지고 건의했던 그 버그, 그때 랭킹창 초기화 했냐? 안 했어요. 물론 그거는 그 바로 다음 주에 주간 랭킹이 끝나는 주간이어가지고 안 했다고 치더라도, 그러면은 그거를 계산해가지고 아 이번에는 시즌 보상을 뭐 안 하겠습니다 이런 거 얘기를 했느냐? 안 했어요. 픽스, 패스. 그러면은 도대체 뭐길래 냉각로랑 이 천수나한진 사태만 갑자기 랭킹 초기화를 한다고 하면서 하느냐에 대해서 의문점이 드는 거죠. 도대체 왜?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뭐 피해망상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요. 앞서 말씀드렸던 버그들 있잖아요. 뭐 변이연구소, 강림전, 이약사, 뭐 기타 등등 이런 버그들은 랭킹창에 악영향을 갈 순 있어도 던전 파밍 속도에 악영향은 안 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강림전 던전 한 판 도는데 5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버그가 터졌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1분 만에 돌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다음에 뭐 흔들바람섬 무한 다운 버그 같은 경우, 그러니까 흔들바람섬 다운 같은 경우도 던전 클리어가 뭐 예를 들어 한 판에 10분이 걸린다고 해서 뭐 8분까지는 줄일 수 있어도 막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진 않았어요. 자, 근데 냉각로랑 천수난진 버그 사태를 한번 봐볼까요?
이 천수나한진 버그는 무려 2년 동안 방치되는 버그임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번에 고치겠대요. 근데 그러는 이유가 이번에 천수나한진 컨텐츠를 재탕하면서 각성 무왕 무기와 함께 무왕의 초월 전기를 추가를 했습니다. 이거를 정상적으로 얻으려면은 나율 주화를 무려 1800개를 모아야 해요. 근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 이거를 만약에 악용하면은 악용할 수 있는 직업들은 파밍 속도가 엄청나게 단축이 되겠죠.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냉각로 때도 그런 식으로 6단을 말도 안 되게 뺑이 쳐가지고 첫째 날에 파밍을 다 끝낸 사람들이 있지 않았나. 여기서 바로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너네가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라는 말을 할 거면은 여지껏 그런 버그들이 있었을 때 왜 방치를 했어? 그야 그거는 그렇게 버그를 쓰더라도 파밍 속도에 악영향을 끼치는 정도는 아니었으니까. 근데 냉각로 사태랑 천수나한진 사태는 돌이켜서 지켜보니까 조금 뭔가 이상하니까 그래서 고치는 게 아닐까. 사실요, 이 천수나한진 컨텐츠가 재탕이 되지 않았으면 전 좋았을 것 같았어요. 왜냐면 그거 말고 유저들은 항상 그랬거든. 새로운 1인 던전 내달라. 1인 던전은 자기 자신의 컨트롤을 늘릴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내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2년 전에 냈던 컨텐츠를 다시 재탕하는 거니까 썩 반갑지는 않죠. 근데 그렇게 재탕을 해놓고 재탕을 했으면 한과 동시에 이 버그를 제대로 고치던가. 그러니까 자기들이 인지를 못한 게 아닐까 싶어요. 뭐 이거 버그 있는 거 알겠는데, 왜냐면은 이미 퍼질 대로 다 퍼졌던 것 같아요. 이미 알 사람들은 다 알았던 것 같아. 그럼 이 버그가 퍼졌던 걸 아는 거는 운영진들도 모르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그 NC 본사에 방문했을 때 선율학사 버그도 알고 계셨던 분이었으니까 적어도 NC 내에서도 이 버그가 있던 건 알았겠죠. 합격기 뚫리는 거는. 그러면은 왜 고치지 않았느냐? 바로 생각을 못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버그 있는 건 알겠는데 뭐 그거 있어도 어떤 미친놈이 하루에 주화 400개씩 파밍해가면서 일주일 내에 파밍하겠어. 네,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고 무려 일주일도 안 된 지금, 내일이면 일주일인데 일주일도 안 된 지금 벌써 전기에다가 무기를 파밍 다 한 사람들이 생기니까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기들이 생각하기에는 다음 1인 던전 컨텐츠를 낼 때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으니까 천수나한진이라는 컨텐츠를 재탕했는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유저들이 일주일 만에 파밍을 다 끝내버리니까 이거는 우리가 생각한 그런 게 아닌데 조금 파밍 속도를 늦춰야겠는데 해가지고 버그를 고치는 게 아닐까라는 피해망상이 생기는 거죠.
물론 어디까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의 피해 망상일 수도 있고, 또 제가 어찌 보기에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개인적인 유저 입장에서 막 문파원이랑 이런 거를 떠들고 토론하면 모르겠다만, 이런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게 된다면은 누군가는 제 영상을 보고 이야 역시 NC 그 그지 같은 놈들 그냥 아주 대단해 쓰레기 하면서 게임에 대한 욕이 끊기지 않을 거라고 분명히 알고 있어요. 또 이제 이딴 게임이구나 하면서 게임을 하려다가도 안 올 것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거를 진짜 바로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네들 자꾸 이런 식으로 유저가 이득이 보는 버그를 바로 고치는 식으로 패치를 할 거면은 적어도 솔직한 내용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저는 이 멘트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공정한 경쟁. 니네들 여태까지 유저가 이득이 안 보는 버그들은 한참 지나서 픽스하거나 생각 없다고 했으면, 그러니까 생각 없는 식으로 해놨으면서 이제와서 하겠다? 그리고 사실 천수나진 컨텐츠만 초기화하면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얘네들이 언급을 했잖아요. 천수나진에서 버그가 발생하고 있다. 근데 왜 이 전부 다를 랭킹 초기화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문파전장이라는 랭킹 컨텐츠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문파 랭킹 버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두, 용과 천도 이런 거 캘 수 있는 게 좀 증가하기 때문에 나름 중요한 버프거든요. 근데 이거 문파 전장을 다시 갱신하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것도 그렇고, 그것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땅거미숲 이런 것도 다시 갱신하래. 몇 시간씩. 그러면 이 컨텐츠 지금 당장 천수난진 하나 때문에 나한도, 붉은 심연, 냉각로, 땅거미숲을 몇 시간씩 다시 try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 try 하겠다고 시간 날린 유저들에 대한 보상은 어떻게 되는 건데? 거기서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죠. 야, 너는 플래티넘 3다리 새끼가 랭킹도 제대로 안 해놓은 놈이 심지어 너는 버그도 쓸 수 있는 스펙도 아니지 않느냐. 네가 뭐 된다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 그냥 어그로 좀 그만 끌어라. 이거 해봤자 네 말만 따라 게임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만 생기고 유저가 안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 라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부정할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은 게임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하면은 유저가 올려다가도 안 오거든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누군가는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거의 최근 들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요즘 NC 행실이 이상하다. 뭐 회사 사내가 분위기가 뒤숭숭한 건지 몰라도 원래 같았으면 이런 일을 안 했던 애들이 블소가 조금 조금 계속 좋은 방향성의 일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조금 지적을 하게 되면은 얘네들도 다음부터는 조금 좋은 방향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을까, 다음부터는 이런 일을 안 하지 않을까 라는 작은 희망 하나 때문에 저는 사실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에도 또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그러니까 유저가 이득 보는 방향성에서 버그가 발생한다면은 그때는 이런 식으로 말할 게 아니라 조금 사실대로 저는 공지를 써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난번에 새해 초에 블소하면서 울었던 것만 보더라도 저는 사실 이 게임에 대한 기대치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게임에 대한 애정이라는 게 좀 있긴 해요. 별것도 아닌 그 사소한 거에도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 좋아한단 말이에요. 물론 세상 모든 유저가 다 그러진 않을 거겠지만 저는 적어도 그런데, 제가 느끼는 NC 게임의 가장 큰 문제점은 딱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간단한 거를 거의 안 해요. 유저를 향한 소통을 거의 안 하고, 이런 식으로 거짓된, 물론 이거는 거짓이 아닐 수도 있긴 합니다만 그냥 조금 사실적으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는 이유는 사실 이것 때문이고 우리의 실책이다. 그간 이렇게 버그를 방치해서 죄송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참 좋겠는데 그냥 이런 게 있었다. 그래서 막겠다. 랭킹 이렇게 초기화해버릴 거다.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썩 좋지 않은 영상으로 찾아뵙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유튜브 휴식기를 가지기 전에 예고했던 영상에 대해서 최대한 빠르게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다가오는 금요일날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이고요. 땅거미 숲이 이제 나온 지 2달이 다 돼가는 지금 아직도 땅거미 숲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또 이제 또 유입이 생각보다 많았던 만큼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가오는 금요일 날은 땅거미 숲 무조건 정조합이라는 건 없을 것이다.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어하는 직업을 하셔도 어쩌면 좋을 것 같다. 에 대해서 조금 떠들어 볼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